피에로 구르망인데 동결건조했지롱. 짠.
파란색, 하얀색, 분홍색, 흰색부터 구름같이 됐어.
와, 요것도 진짜 진하다. 용과 맛이라고? 거짓말 치네. 풍선껌 맛나. 용과 맛은 절대 아니야.
다음 파란색.
젤리로 먹었을 때 맛있게 먹었었는데 동결건조하니까 너무 달아.
어, <laughs> 입이 아려. 다음 분홍색. 빨간색 무슨 맛이야 이거?
염색약 같은 맛이 나요. <laughs> 진짜 조금만. 너무 달아가지고 아휴, 안 되겠어.
Cheers. 음.
싹 중화되네. 와, 요거트랑 진짜 잘 어울리는데 이거? 이제 세 개 맛이 섞여가지고 뭐가 뭔 맛인지 모르겠어. 음. 근데 처음에 딱 중화됐거든? 근데 지금 한 세 개인가 네 개 먹었잖아.
요거트로도 이거는 커버가 안 돼. 어, 포기 포기. 얘는 그냥 드세요.